현지 시간 오후 두 시 이십삼 분에 우크라이나 공군의 수 이십칠 전투기가 강 계곡을 따라 약 육십 미터 높이로 비행하며 러시아가 통제하는 수력발전댐을 향해 직진하고 있었어요. 이 댐을 파괴하는 건 러시아의 보급선과 전선 증원을 막는데 정말 중요한 전략적 가치가 있었죠. 그때까지 비행은 평범하게 진행됐는데 갑자기 상황이 바뀌었어요. 우크라이나 조종사의 레이더 경고 수신기가 계속 울리며 다가오는 미사일 위협을 알렸어요. 조종사는 미사일이 자신의 항공기 근처에서 폭발하기까지 대략 십팔 초 정도의 시간이 있었어요. 그는 즉시 오른쪽으로 급하게 기울이며 칠 지를 끌어당겨 계곡의 가장 좁은 부분으로 급강하해 회피했어요. 그 순간 적미사일은 약 팔천 미터 높이에서 탄도 궤적으로 내려오고 있었죠. 우크라이나를 응원하면 댓글 일, 러시아를 응원하면 둘, 평화를 응원하면 셋으로 달아주세요.
십사 초 후에 미사일은 능동 유도 모드로 전환될 거고 십육 초 후에는 바로 머리 위에 도착할 거예요. 조종사는 항공기를 negative G로 밀어넣으며 강 표면 쪽으로 급강하면서 지형의 모든 부분을 엄폐로 활용했어요. 제트기가 사십 미터 높이로 내려가자 물보라가 튀었어요. 레이더 경고 수신기는 두 번째 발사, 이어 세 번째 발사를 계속 알렸어요. 러시아의 부크 대공포대가 수이칠이 나올 것으로 예상한 계곡의 좁은 출구에 집중 포격을 퍼붓고 있었죠. 하지만 그 포대는 결정적인 실수를 저질렀어요. 수이칠이 있어야 할 곳이 아니라 실제로 있던 곳을 향해 발사한 거예요. 이유는 구 엠 삼일칠 미사일의 이 단계 유도 시스템 때문이었어요. 미사일 비행 초기 팔십 퍼센트 동안은 예측된 요격 지점까지 관성 유도로 날아가고 지상 레이더가 영 점 오 초마다 보정을 보내죠. 하지만 그 보정은 레이더 추적 품질에 달려 있어요. 품질이 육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지면 보정은 추정치가 돼요. 그리고 지형 뒤 사십 미터 높이에서 칠 지를 끌어당기는 수이칠 때문에 추적 품질이 약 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여기서 수 이십칠의 일 점 공구다는 추력 대 중량 비율이 결정적으로 빛을 발했어요. 구소련의 오래된 전투기들과 달리 이 기체는 에너지를 잃지 않고 날카로운 칠지 선회를 지속할 수 있었죠. 조종사는 기체를 거꾸로 뒤집으며 S급강하로 이십 미터까지 내려갔다가 바로 상승 루프로 반전해 삼백 미터 높이까지 올랐어요. 각 기동마다 미사일들은 요격 궤적을 다시 계산해야 했어요. 그러다 첫 번째 미사일의 시커가 활성화됐어요. 조종사에게는 삼 초가 남았죠. 그는 백이십 도 오른쪽으로 롤링하며 북쪽 옆 계곡으로 급강하했어요. 미사일의 시커는 제트기가 있어야 할 빈 공역만 스캔했어요. 목표를 포착하지 못하자 근접 신관으로 전환해 항공기 뒤 약 사백 미터에서 폭발했어요.
나머지 두 미사일도 같은 운명을 맞았어요. 지형 은폐 때문에 시커가 수 이십칠을 탐지하지 못한 거죠. 네 번째 미사일이 도착할 무렵 수 이십칠은 이미 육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가속 중이었어요. 러시아 부크 포대는 발사기 하나를 헛되이 소모한 셈이었죠. 하지만 러시아 측은 아직 포기하지 않았어요. 계곡 남쪽 약 삼 킬로미터 지점에 더 좋은 사격 각도를 가진 두 번째 발사기가 있었어요. 수 이십칠이 산등성이 사이 일 점 이 킬로미터 틈을 지나갈 때 그 포대의 사격 통제 레이더가 잠금온했어요. 추적 품질이 칠십오 퍼센트까지 올라 고확률 사격이 가능해졌죠. 하지만 부크 승무원이 몰랐던 건 수 이십칠의 전자전 장비에 엘 백오십 파스텔 레이더 경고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시스템은 위협을 탐지할 뿐 아니라 분석까지 해요. 부크 레이더의 펄스 반복 주파수, 스캔 패턴, 신호 세기를 측정해 포대 위치를 약 이백 미터 오차로 계산했어요. 조종사는 미사일이 어디서 올지 정확히 알았어요.
유일한 질문은 제 시간에 회피할 수 있느냐였어요. 날개 하중이 제곱미터당 약 오십사 킬로그램인 수 이십칠은 더 가벼운 전투기만큼 좁게 선회할 수 없었어요. 저고도에서 전투 속도로 백팔십 도 선회를 완료하려면 거의 팔백 미터가 필요했죠. 하지만 또 다른 능력이 있었어요. 미사일 같은 상승 성능이요. 분당 최대 만 삼천칠백 미터 상승률로 열두 초 만에 이천칠백 미터까지 도달할 수 있었어요. 조종사가 바로 그걸 했어요. 부크 포대가 두 발의 미사일을 더 발사하자 그는 기수를 끌어올려 스로틀을 풀 파워로 밀었어요. 항공기는 칠십 도 기수 상승 자세로 위로 치솟았어요.
엘 삼십일 에프 엔진 하나당 약 일만 이천오백 킬로그램의 추력을 내서 제트기를 십오 초 만에 천오백 미터 넘게 올렸어요. 이로써 항공기는 저고도 목표에 최적화된 부크의 요격 범위를 벗어났어요. 구 엠 삼일칠은 일만 오천 미터 이하 목표에 최적화되어 있었죠. 목표가 말단 단계에서 갑자기 육십 미터에서 천오백 미터로 상승하자 미사일의 조종면이 그 상승률을 따라갈 권한이 부족했어요. 미사일들은 목표를 앞지르려 했지만 정상 비행을 가정한 알고리즘 때문에 오버슈트했어요. 초당 삼백 미터 상승이 아니라요. 두 미사일 모두 수 이십칠 아래를 지나갔고 근접 신관이 제트기를 감지했지만 거리가 너무 멀어 효과적 교전이 불가능하다고 판단해 아래 약 이백 미터에서 무해하게 폭발했어요.
하지만 이 가파른 상승으로 수 이십칠은 반경 백 킬로미터 내 모든 레이더에 노출됐어요. 조종사는 한 위협을 다른 위협으로 바꾼 거죠. 천육백 미터 높이에서 수평으로 돌아 강을 따라 다시 저고도로 내려 댐을 향할 때 디스플레이에 새로운 위협 경고가 나타났어요.
러시아의 에이 오공유 메인스테이 공중 조기 경보기가 지난 세 시간 동안 댐 남동쪽 약 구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만 미터 높이로 순찰 중이었어요. 그 슈멜 엠 레이더는 동시에 삼백 목표를 백 킬로미터 밖 고고도 폭격기나 저고도 전투기는 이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추적할 수 있었죠. 하지만 강 계곡을 따라 날던 수 이십칠은 몇 초마다 나타났다 사라지는 간헐적 blip으로만 보였어요.
에이 오십 레이더 승무원은 패턴을 발견했어요. 이십에서 삼십 초마다 레이더 화상이 일에서 이 초 동안 방해받는데 분류하기엔 너무 짧지만 동쪽으로 시속 약 육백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이동 중이었어요. 열두 개의 유령 접촉을 상관 분석한 후 컴퓨터는 강 네트워크를 따라 저고도 침수자의 확률을 칠십팔 퍼센트로 평가했어요. 여기서 에이 오십의 가치가 드러났어요. 승무원은 데이터 링크 메시지를 가장 가까운 러시아 수 삼십오에 보냈어요. 그 수 삼십오는 의심 목표로부터 삼십사 킬로미터 떨어진 전투 공중 초계 중이었죠. 메시지에는 방위, 추정 속도, 고도 대역, 예측 요격 기하가 포함됐어요. 일 점 칠 초 만에 그 데이터가 수 삼십오의 다기능 디스플레이의 목표 상자로 나타났어요.
수 삼십오 조종사는 쌍발 에이엘 사십일 에프 원 에스 엔진을 군용 파워로 올려 각각 약 일만 사천오백 킬로그램의 추력을 내고 요격 벡터로 선회했어요. 에이 오십 유도 없이라면 수천 입방 킬로미터 공역을 자신의 레이더로 검색해야 했을 거예요. 유도가 있으니 이십 킬로와트 레이더 출력을 목표가 나타날 십 킬로미터 넓이 지형띠에 집중할 수 있었죠. 수 삼십오 조종사는 날개 아래 두 발의 알 칠십칠 미사일을 선택하고 공격 파라미터를 확인했어요. 목표 고도 사백 미터 하강 중, 속도 시속 약 팔백 킬로미터, 기수에서 사십 도 각도, 거리 삼십사 킬로미터. 이건 시야 외 사격에 거의 이상적인 기하였어요. 하지만 이 교전이 북 발사보다 수 이십칠에게 더 위험했던 건 알 칠십칠의 seeker가 구삼일칠보다 훨씬 우수했기 때문이에요. 기수의 능동 전자투사 배열을 써서 bore sight에서 백이십 도 떨어진 목표도 추적할 수 있었어요. 발사 후 발사기에서 지속 업데이트가 필요 없었죠. 사거리의 삼분의 이 동안 관성 비행 후 자율 사냥을 시작해요.
우크라이나 조종사는 미사일 발사 경고를 받고 알 칠십칠이 능동 모드로 전환되기까지 약 오십 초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 시간으로 한 번의 방어 기동이 가능했죠. 그는 스로틀을 최대 군용 파워로 밀어 시속 약 구백이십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며 강 위 삼십 미터로 하강했어요. 이 속도와 고도에서 에스유 이십칠은 통제 비행의 한계에 있었어요. 급작스러운 움직임은 고속 실속이나 지형 충돌 위험을 초래할 수 있었죠. 알 칠십칠은 마하 이 점 팔로 계곡을 따라 돌진했어요. 시커는 이십 초 후 활성화될 거예요.
우크라이나 조종사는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다 다른 전투기가 따라할 수 없는 기동을 했어요. 수 이십칠의 우수한 추력대 중량으로 에너지를 유지하며 구 점 오 지를 끌어당기며 거꾸로 롤링했어요. Fly-by-wire 시스템이 삼십 미터에서 십오 도 받음각에도 이탈을 막아줬어요. 알 칠십칠 seeker가 활성화된 바로 그때 수 이십칠이 산등성이 뒤로 사라졌어요. 미사일은 즉시 문제를 맞닥뜨렸어요. 맑은 하늘 대신 지형 clutter 신호만 봤죠. 수 이십칠이 seeker 활성화 정확히 그 순간 오백 미터 산등성이 뒤로 엄폐한 거예요. 미사일의 로직 컴퓨터는 선택해야 했어요. 산등성이를 넘어 재포착할지, 마지막 알려진 궤적으로 경로 예측하고 근접 신관할지. 첫 번째를 선택해 지형을 넘으려 상승하며 비행시간에 삼 초를 더했어요.
그 삼 초가 모든 걸 바꿨어요. 알 칠십칠이 산등성이를 넘을 때 수 이십칠은 이미 구십 도 선회해 직교 계곡으로 가속 중이었어요. seeker가 백이십 도 시야를 sweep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어요. 미사일 연료는 이 초 남았어요. 목표 없이 알 칠십칠은 백업 로직으로 전환해 마지막 알려진 속도와 방향으로 위치를 외삽한 후 이십이 킬로그램 탄두를 폭발시켰어요. 폭발은 반경 삼십 미터에 사천 개의 텅스텐 파편을 흩뿌렸어요. 하지만 수 이십칠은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팔백 미터 떨어져 있었죠. 수 삼십오 조종사는 바로 두 번째 알 칠십칠을 발사했지만 이제 기한은 더 나빴어요. 수 이십칠이 사거리를 사십이 킬로미터로 늘리고 계곡을 지그재그로 날았어요. 수 삼십오 레이더는 수 이십칠이 지형 뒤로 엄폐할 때마다 잠금을 반복적으로 잃었어요. 수 삼십오 조종사는 두 번째 사격 확률이 낮다는 걸 알았지만 교리에 따라 기회가 남아있는 동안 미사일을 소모해야 했어요. 두 번째 미사일도 같은 순서를 반복했어요. 관성 비행, seeker 활성화, 목표 상실. 수 이십칠 실제 위치에서 육백 미터 떨어져 폭발했어요. 수 삼십오 조종사는 추격을 고려했지만 연료를 확인했어요. 구십 분 비행 후 남은 연료 이천팔백 킬로그램으로 순항 이십 분이나 전투 파워 팔 분 가능했지만 기지에서 백팔십 킬로미터 떨어진 계곡 추격엔 부족했어요.
하지만 우크라이나 조종사는 그냥 생존을 위해 날고 있는 게 아니었어요. 수 이십칠 날개 아래 걸린 게 바로 임무의 진짜 목표인 지비유 삼십팔 제이댐 이알 유도폭탄이었죠. 날개는 몸체에 평평하게 접혀 투하 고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미사일 회피 중에도 조종사는 사전 투하 순서를 실행했어요. 조종석에서 master arm 스위치를 세이프에서 armed로 전환해 처음으로 무장의 전원을 공급했어요. 제이댐의 내부 지피에스 수신기가 즉시 위성 포착을 시작하며 안테나가 기체 피부를 통해 신호를 받았어요. 팔 초 만에 폭탄은 여섯 위성을 잠금하고 위치를 삼 미터 오차로 계산했어요. 유도 컴퓨터는 이를 미리 로드된 목표 좌표인 댐 방수로 접합부 정확한 지피에스 격자와 비교했어요. 조종사 디스플레이에서 무장 상태가 준비 안됨에서 준비 완료로 바뀌었어요. 폭탄은 자신의 위치와 목표를 알았어요. 이제 고도만 필요했죠.
제이댐 이열의 확장 사거리 날개는 삼천 미터 이상에서만 사십 킬로미터를 활공할 수 있어요. 조종사는 천육백 미터에서 상승 중이었어요. 댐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또 다른 위협이 먼저 찾아왔어요. 이천사백 미터에서 날개 아래 제이댐 이열이 문제를 겪기 시작했어요. GPS 위성 십이 호 신호세기가 마이너스 삼십 디비엠에서 마이너스 백사십이 디비엠으로 떨어지다 사라졌어요. 삼십 초 만에 수신기가 여덟 위성에서 세 개로 줄며 위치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이백 미터로 커져 정밀 타격에 너무 컸어요. 원인은 댐을 보호하는 러시아 알 삼백삼십 지 지텔 jamming 시스템으로 GPS 신호를 방해할 뿐 아니라 실제 위성과 똑같지만 타이밍 데이터를 위조한 spoofing 신호를 보냈어요. GPS 위치 확인엔 최소 네 개 위성의 정확한 시간이 필요하죠.
일 마이크로초 타이밍 오차는 삼백 미터 위치 오차를 유발해요. 하지만 러시아 측은 우크라이나 에스유 이십칠이 선택적 anti-spoofing 모듈로 업그레이드된 걸 몰랐어요. 이 모듈은 민간 jammer가 복제할 수 없는 암호화된 군용 코드로 GPS 신호를 교차 확인했어요. 제이댐의 상용급 수신기가 jamming당하는 동안 군용 수신기는 인증된 내 위성을 유지했어요. 조종사는 두 디스플레이를 모니터링했어요. 제이댐은 실제 위치보다 북쪽 사백 미터에 있다고 믿었지만 군용 수신기는 정확히 알았어요. 문제는 제이댐이 투하 후 늦은 위치 업데이트를 받아들일지였어요. 폭탄 소프트웨어는 spoofing 방지를 위해 투하 후 큰 위치 변화를 거부하도록 프로그래밍됐지만 투하 전 최종 업데이트는 조종사가 올바른 코드를 입력하면 받아들였어요. 항공기가 삼천 미터에 도달하자 GPS jamming이 강해졌어요.
지텔이 항공기 방출을 탐지하고 네 안테나 배열을 모두 위협에 집중해 jamming 출력을 백 와트에서 오백 와트로 올려 제이댐 수신기를 완전히 차단했어요. 하지만 조종사는 이를 예상했어요. 그는 정확히 삼천 미터에서 좁은 jamming null zone에 위치하도록 정밀 프로파일로 비행했어요. 이 null은 지텔 안테나가 저고도 coverage에 최적화되어 있어 삼천 미터 이상에서 항공기 통과 시 십 초 갭이 생기는 거예요. 조종사는 이 null을 계획에 활용했어요. 고도계가 삼천 미터를 가리키자 군용 GPS 수신기가 갑자기 여덟 위성을 삼 미터 정확도로 잠금했어요. 조종사는 인증 코드를 입력하고 제이댐이 업데이트를 받아들였어요. 그는 투하 버튼을 눌렀어요. 폭탄이 깔끔하게 분리되고 날개를 펼쳤어요. 사 분 십이 초 후에 댐의 핵심 구조물을 타격할지 완전히 빗나갈지 결정될 거예요.
제이댐 이알이 pylon을 벗어나자 성공을 결정할 기계적 순서가 시작됐어요. 슬로우 모션으로 양쪽에 두 개씩 네 개의 날개 패널이 몸체 홈에 평평하게 접혀 있었어요.
분리되자 스프링 작동기가 동시에 작동해 경첩암으로 날개를 펼쳤어요. 각 패널이 접힌 상태에서 펼쳐진 상태로 영 점 삼 초 만에 구십 도 회전했어요. 잠금핀이 제자리에 들어가 새로운 날개 구조를 단단히 고정했어요. 꼬리면도 비슷하게 펼쳐져 유도 통제를 제공했어요. 투하 후 반초 만에 제이댐이알은 뭉툭한 원통에서 날개폭 일 점 팔 미터 활공기로 변신했어요. 하지만 날개 펼쳐짐 직후 집중된 지텔 jamming으로 폭탄의 GPS 수신기가 삼 초 동안 블라인드가 됐어요. 그러나 투하 후 깨끗한 GPS 삼 초면 최종 관성 시스템 업데이트에 충분했어요.
폭탄 유도 컴퓨터 안에서 세 센서가 위치를 논쟁했어요. 지피에스는 데이터 없음, 관성 유닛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 미터 오차 위치, 레이더 고도계는 지상위 삼천 미터를 보고했어요. 알고리즘은 어느 걸 믿을지 결정해야 했어요. 스마트 무기는 완벽한 데이터가 아니라 충분한 데이터만 있으면 돼요. 제이댐 관성 시스템은 시간당 영 점 공공삼 도 드리프트의 링 레이저 자이로와 G의 일만 분의 일 변화에 민감한 가속도를 썼어요. 사 분 비행 동안 센서 누적 오차는 약 사십 미터였어요. 폭탄은 이천 미터, 천 미터, 오백 미터를 하강했어요. 비행 통제면이 백 밀리초마다 실제와 계획 궤적을 비교해 작은 조정을 했어요. GPS 없이 초당 이 점 이 미터 북동풍 드리프트를 보정할 수 없었어요. 충돌 시 이로 인한 오차가 이십사 미터였어요. 관성 드리프트와 합쳐 총 오차 칠십 미터. 하지만 우크라이나 정보당국은 이를 계획에 반영했어요. 가장 좁은 약점을 노리지 않고 방수로와 본댐이 만나는 칠십 미터 구간을 목표로 했어요. 그 안 어디든 맞으면 수압이 나머지를 해줄 거예요.
이백 미터에서 폭탄은 말단 급강하에 들어갔어요. 통제면이 최대 기수 하강을 명령해 칠십삼 도 충격 각도를 달성했어요. 속도가 시속 약 이백팔십 킬로미터에서 사백십 킬로미터로 증가했어요. 레이더 고도계가 백 미터, 오십 미터, 이십 미터, 영 미터 충돌을 읽었어요. 피비엑스엔 백구 폭약 팔십칠 킬로그램이 기수신관이 만주에 이상 감속을 감지한 후 이 밀리초 만에 폭발했어요. 폭발은 충격 지점에서 사백이십만 피에스아이 피크 압력을 내 주변 십 미터에서 오만 피에스아이로 떨어졌어요. 오천 피에스아이 압축 강도의 콘크리트가 즉시 산산조각 났어요. 폭발은 방수로 댐 접합부 정확히에 폭 팔 미터, 깊이 사 미터 크레이터를 만들었어요. 균열이 건설 이음새를 따라 전파됐어요. 제곱미터당 약 구백 킬로그램 수압이 약점을 찾아 활용했어요. 삼십 초 만에 십오 미터 방수로면 구간이 붕괴했어요. 초당 약 십이만 입방미터 물이 쏟아졌어요. 임무 완료. 우크라이나를 응원하면 댓글 일, 러시아를 응원하면 둘, 평화를 응원하면 셋으로 달아주세요.